반갑습니다. 대전대신고 대신맨. 오늘의 미션은 봉벤저스님이 신청해 주셨는데요. 아픈 소아암 어린이들을 위해 헌혈증을 모아주세요. 제가 오늘 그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 반별로 헌혈 포스터를 돌리면서 헌혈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헌혈증 모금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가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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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좀 찍고 있어요. 여러분 주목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지금 소아암 어린이들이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그걸 위해서 저희가 헌혈을 해가지고 헌혈증을 모아서 도와줘야 합니다.
Help me.
그리고 이 헌혈이라는 게 바늘이 무서워서 많이 참여를 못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 아픈 거 참고 헌혈 한번 해주시면은 저희의 피로 인해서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No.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헌혈증은 3학년 7반으로 가져다 주시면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희 학특사 잠깐만 설명하고 갈게요.
어쩌다 수원이랑 왔냐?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학특사로 헌혈증을 모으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많은 아이들이 소아암으로 이제 고통을 겪으면서 혈액이 부족해서 많이 죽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혈액을 헌혈을 하면서 이제 혈액을 모으고 그다음에 헌혈증을 기부를 한다면 이 많은 아이들이 더 오래 살 수 있고 그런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니까 다양하게 헌혈을 많이 무서워하더라고요. 바늘을 무서워하는 경우도 있고 피를 뽑는 기분이 이상하다 이런 사람들도 많던데, 저희가 그런 거 잠깐만 참으면 다른 사람에게 새로운 삶을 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의의를 두고 한 번씩 헌혈해 주시고 헌혈증 모아서 3학년 7반에 갖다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포스터 옆에 붙여놓을 테니까 한 번씩 읽어주세요.
네. 균열 있는 사람 어떡해요?
네? 균열 있는 사람 하지 마세요. 죽어요, 죽어.
아까 보상 같은 게 있나요?
아니, 문화상품권 드려요, 문화상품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제 헌혈증 모금을 위해서 왔는데요.
다들 이 헌혈하기 무서워하시는 것 같은데,
소아암 환자들을 위해서 이제 헌혈을 해주시고 헌혈증을 3학년 7반에 가져다 주시면 되는데요.
소아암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활동이니까 한 번씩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 3학년 7반 대신맨 학생들이 헌혈증 모금 캠페인을 진행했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또 헌혈이 일상생활 되는 그날까지 저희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ove you.